옆에 가족하고 인사 한번 나누시죠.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잘 오셨습니다. 어느 누구 할 것 없이 새해가 되면 꼭 새로운 각오, 다짐, 결심 같은 것들을 하게 마련입니다. 안 하고서 새해를 맞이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지요. 그렇게 만들어진 각오는 곧 열심으로 이어지지요. 그렇게 해서 힘을 다해서 한 해를 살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런데 한 해를 맞이하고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하는 그 시점이 되고 보면 대개는 연초에 했던 그런 뜨거운 각오들이 많이 부족하게 이루어졌음을 결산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많이 속도 상하고 좌절감도 맛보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올해는 아무 결심도 안 할 거야, 아무런 각오도 안 하고 지날 거야, 그렇게 하는 분은 없죠. 번번이 계획에는 못 미치지만 그래도 여전히 새해가 되고 해의 끝자락이 되면 다짐을 하고 각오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2017년 우리가 새해를 맞으면서도 한 해의 설계를 하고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는 많은 각오를 하고 오늘 첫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은 2017년 뜻깊은 새해 첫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늘 하는 말이지만은 새해의 각오를 이렇게 하고 이 각오를 꼭 성취하는 한 해가 돼야 되겠다 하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말씀을 받으려고 준비했습니다.
부디 여러분 각오하고 다짐하고 맞이한 이 새해, 여러분들이 각오한 모든 일들이 반드시 성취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주신 말씀 함께 보면서 어떤 새로운 각오를 가지고 이 각오를 이루어 갈 것인가 하는 것을 신앙 중심으로 몇 가지 함께 살펴봅니다. 첫째는 부끄럽지 않은 한 해를 살겠다는 그런 각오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본문 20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본문의 서두에서 우리로 하여금 각오하게 하는 게 뭐냐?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겠다라는 거죠. 이것은 일반적인 각오가 아니라 신앙인의 각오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아주 성숙한 각오입니다. 본문의 기자뿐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도 당연히 이런 성숙한 각오를 해야죠. 부끄럽던 말든 그냥 돈만 많이 벌고 나만 높아지고 그게 아니고, 신앙을 중심으로 한 우리의 각오는 주님, 부끄럽지 않은 한 해를 살게 하소서, 꼭 부끄럽지 않게 사는 그런 2017년 되기를 원합니다. 이런 각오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사안에 따라서 또는 가끔씩 부끄럽게 살아가지고 아, 이건 아닌데, 이렇게 살면 안 되는데, 그렇게 안타까워했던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떤 때가 우리로 하여금 부끄러움을 느끼게 한 때입니까? 그래서 부끄럽지 않게 살아야 되는데 각오하게 만드는 그런 때가 언제입니까? 성경에서 그 사례를 좀 찾아봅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라오디게아 교회라는 그 유명한 교회가 있습니다. 훌륭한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 역시도 부끄러운 점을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이제 그렇게 부끄럽게 살지 말라 고 주님이 직설적으로 말씀하셨죠. 요한계시록 3장 17절 18절에 보게 되면 두 가지 면에서 그렇게 사니까 부끄럽지 라고 지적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첫째는 영적으로 가진 것이 없다. 육신적으로는 굉장히 부유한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부자였어요. 돈이 많았어요. 그런데 주님이 그들의 삶을 보니까, 신앙을 보니까 영적으로는 가진 게 없어요. 빈털털이에요. 얼마나 그들이 영적으로 가난했냐 하면은 벌거숭이였어요. 옷 한 벌이 없을 정도로 영적으로는 가난했어요. 옷이 없으니 어떻게 해요? 벗고 다녀야죠. 얼마나 창피해요. 얼마나 창피합니까? 그런데도 그걸 몰랐던 거죠. 여전히 나는 부자고 나는 1,000만 원짜리 밍크 코트를 입고 다니니까 나는 영광스러워. 육신에게 기준을 맞췄기 때문에 영적으로 자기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옷까지 벗어제치고 산다는 것을 몰랐던 거예요. 또 하나 부끄러움을 주님이 말씀하셨는데, 너는 눈이 어두워. 네 눈이 어두워서 보지를 못하잖아. 그런데도 여전히 그들은 아, 내 눈은 밝아요. 내 눈은 1.2 이상이 됩니다. 조금 눈이 어두우면 안경을 쓰면 됩니다. 여전히 육신의 눈만 가지고 판단을 하고 육신의 눈만 가지고 보이는 것만 집착했던 것이죠. 그런데 주님이 보실 때에는 그들의 신앙의 눈이 멀어 있어서 그들 앞에 두 가지가 있으면, 신령한 것과 부정된 것이 있으면, 신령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부정된 것만 눈에 보이고 좋게 보이니까 항상 그것만 택하는 거예요. 그러니 죄의 죄를 거듭 쌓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권고하신 말씀이 뭡니까? 흰 옷을 입어라. 옷을 입어라. 옷을 입어라. 그 옷이 뭐라고 했어요? 성도의 옳은 행실이라고 그랬어요. 요한계시록 19장 8절에 보니까 성도의 세마포, 성도의 옷은 올바른 행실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뭐니 뭐니 해도 행실이 옳아야 돼요. 그게 바로 부요한 성도입니다. 성도답지 못하고 옳지 못한 행실을 하고 살면 바로 그것이 알몸으로 사는 거예요. 성도다운 행실이 뭐냐고 되묻지 마십시오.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말씀에 맞고 신앙 양심에 따라서 살면 그게 바로 성도의 옳은 삶입니다. 부디 주님이 지적하신 말씀, 새해에 이런 각오를 하고 살아라고 하신 말씀 함께 권면을 받습니다. 행실이 옳지 못해서 벌거벗은 몸으로 살지 말고 성도다운 행실을 통해서 영적으로 부요하고 하나님이 주신 깨끗하고도 아름다운 옷을 입고 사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실 때도 사람들이 볼 때도 누가 보더라도 성도의 아름다운 면모를 가지고 살아가는 2017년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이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각오가 나옵니다. 담대하게 살기로 각오하라. 담대하게. 20절 말씀 다시 한번 우리 읽습니다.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바울 사도가 활동하던 시대는 지금처럼 종교의 자유가 있던 시대가 아니에요. 그는 AD 1세기에 살았던 사람이고 종교의 자유가 주어진 때는 AD 4세기쯤입니다. 그때는 너무나도 핍박이 심했던 때입니다. 해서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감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순교를 당했는지 모릅니다. 그런 상황이니까 예수 믿으면서도요, 항상 붙들려 갈까 봐 두려운 마음이 있죠. 바울 사도처럼 강한 능력을 가진 사도지만 그 역시도 마음속엔 항상 핍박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올해도 담대하게 하소서. 어떤 핍박이 있어도 담대하게 하소서. 그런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은 종교의 자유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가 너무 넘쳐가지고 별 희한한 것을 다 종교라고 그러고 그런 사이비 종교들이 판치는 바람에 오히려 진리의 종교, 우리 그리스도교가 많은 손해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시대에 우리들에게 요구되는 담대함, 이건 핍박에 대한 담대함이 아니고 신앙생활에 있어서 우리들이 그리스도인다운 담대함을 가져야 될 그런 내용이에요. 첫째가 뭐냐? 남의 이목에 좌우되지 않는 담대함, 그게 필요합니다. 혹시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어떻게 생각할까? 그래서 좀 망설여지고 주춤거리고 소극적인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분 있습니까? 있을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사람들이 나의 신앙생활을 어떻게 보느냐, 그거에 위축이 되면 안 돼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음으로 사는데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아, 저 사람 너무 예수 극성으로 믿어, 그런 소리 할까봐 위축이 되고 소극적이 돼서는 안 된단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의 이목 앞에 여러분의 신앙은 담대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면 천 사람 만 사람이 여러분을 주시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신앙생활하는 담대함이 필요합니다. 사람들 눈치 보느라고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고 이건 안 되죠. 두 번째 담대함은 언제 필요하냐? 믿음이 약해질 때. 저도 여러분도 인간의 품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믿음이 약해질 때가 있어요. 언제이죠? 신앙의 장애물이 나타나 문제가 생기고 환난이나 재난이 뜻하지 않게 나를 덮쳐올 때에 믿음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힘이 뭐예요? 능력이 뭐예요? 주님이잖아요. 주님의 말씀이잖아요. 비록 장애물이 나타나고 시련이 오고 환난이 오고 문제가 오고 재난이 온다고 할지라도 전능하신 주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습니까? 그게 힘이잖아요. 그걸 믿고 나갈 때 그게 바로 담대함입니다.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면 큰일 났네, 어떻게 하지? 하고 약해지는 거예요. 바울 사도도 그게 염려가 됩니다. 핍박 앞에서도 그렇고 자신의 신앙생활에서 어떤 문제가 생길 때에 그것 때문에 소극적이 될까봐 하나님 담대하게 해주세요. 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우리 한번 크게 고백을 하시죠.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아멘.
그게 여러분의 재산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우리의 힘이잖아요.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나 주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세요. 그게 힘이에요. 그게 능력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언제나 담대함으로 사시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 여러분 많이 좋아하실 거예요. 거기 보면 이랬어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니 도대체 뭐가 있길래 생명도 아끼지 않느냐? 거긴 딴 게 없어요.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믿기 때문에 생명을 아끼지 않을 정도로 담대함이 있었던 거예요. 2017년도 우리 육신적으로 비교하면 다른 분들하고 다 똑같아요. 예수 안 믿는 분들하고 다 똑같아요. 그러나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영적인 분명한 사실, 신앙의 사실, 이게 우리에게 있잖아요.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 이목 앞에 담대하시고요. 환난과 장애물 앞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담대함으로 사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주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각오가 있어요. 주님을 위해서 살 것을 각오하라. 주님을 위해서 살 것을 각오하라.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시죠. 주님을 위해서 살 것을 각오하라. 그 각오 하셨죠? 하셨죠. 송구영신 예배를 드리면서도 부분적으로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본문 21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무슨 말이에요? 내가 사는 이유, 그리고 죽는 것까지도 포함해서 주님을 위해서다라고 말합니다. 즉 나의 존재 이유는 주님을 위한 것. 나의 존재 이유는 여러분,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으면 이런 고백과 각오가 나오겠어요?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으면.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우리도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각오의 퍼센테지가 높아지겠죠. 주님을 사랑하는 만큼. 바울 사도는 왜 이런 각오를 할 수 있었을까요? 주님 위해 살겠다고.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것도 딱 하나. 주님께 받은 은혜 때문에. 주님께 받은 은혜. 이런 질문을 드리면 생각을 한참 하는 분이죠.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뭐더라? <laughs> 무슨 은혜 받았습니까? 물어보고, 내가 받은 은혜가 뭐더라? 한참 생각해도 잘 떠오르지 않는 분이 있을 거예요. 주님께 받은 은혜가 뭐예요? 구원받은 게 은혜잖아요. 한번 따라서 하시죠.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어요? 뭘 그렇게 한참 생각을 하세요? 생각할 게 뭐가 있어요? 구원받았어요. 바울이 주님께 감사하는 것은 구원의 은혜예요. 죽어야 마땅한데, 죄인의 괴수인데 주님이 살려주셨잖아요. 그 은혜를 잊지 못해서 주님이 나를 살려주셨으니 이제 내 목숨은 주님의 것이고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 각오가 세워진 거예요. 믿음이 약해질 때마다, 자기를 위해서 살려고 할 때마다, 보신주의가 생각이 들 때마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한 거예요. 나는 주님의 은혜 때문에 살았는데. 잘 기억하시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9장에 보면 바울 사도가 예수 믿는 사람들 회개하기 전에 잡으러 가려고 다메섹으로 가다가 거기서 예수님 만나가지고 쓰러지고 눈이 멀고 죽을 위기에 처했잖아요. 근데 주님이 살려주셨잖아요. 어찌 그 순간을 잊겠어요? 그래서 그는 평생 살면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겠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아니야, 나를 살려주신 분은 주님이고 내게 새 생명 주신 분은 주님이니까 내 목숨은, 내 삶은 나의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야. 그러니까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돼. 이런 각오를 새롭게 한 겁니다.
우리도 그런 각오를 계속 새롭게 해야 됩니다. 1년에 첫 주일 한 번 그렇게 각오했다고 해서 끝나면 안 돼요. 항상 우린 나를 위해서 살겠다, 주님은 잊어버리고 나를 위해 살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이 각오를 다져야 돼요. 주님이 나를 살려주셨어. 그러니 나는 이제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돼. 로마서 14장 7절 8절에 같은 맥락의 고백을 하고 있지요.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는 자도 없도다. 왜냐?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이것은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님의 것이기 때문이다라고 했어요. 우리 모두 2017년 한 해를 사시면서 주님의 은혜 한순간도 잊지 말고, 그게 약해질 때마다 나를 위해 살겠다고 그렇게 생각이 들 때마다, 아니야, 내게 생명을 주신 분은 주님이야. 구원 주신 분은 주님이야. 그러니 나는 주님의 것이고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돼. 이런 각오를 10번 해도 좋고 100번 해도 좋고 1000번 해도 좋습니다. 이 각오가 절대로 흐려지지 않고 이 각오대로 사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2017년 새해를 맞이해서 신앙을 중심으로 이런 각오를 꼭 하고 이런 각오를 성취하는 한 해를 살아야 되겠다는 말씀 받았습니다. 첫째, 하나님과 교회와 이웃 앞에 부끄럽지 않은 사람으로 살 각오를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신앙생활하면서 어떤 장애물이 여러분에게 닥쳐와도 절대로 주님 의지하고 담대하겠노라고 다짐하십시오. 세 번째, 내가 산 것은 주님의 은혜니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각오로 사시고 꼭 2017년도 우리의 모든 각오가 각오대로 성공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1000번을 말하고 10,000번을 외쳐도 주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삽니다.
이 말씀 앞에 무슨 변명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럽지 않은 성도의 모습으로 살게 하시고, 올 한 해 살면서 신앙에 어떤 문제가 생기고 장애물이 생기고 재난이 닥쳐와도 주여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담대하게 하소서. 그리고 내가 산 것은 주님의 은혜 때문임을 잊지 않고, 그래서 주님을 위해 살겠다는 각오를 10번, 100번, 1000번 하면서 그 각오를 성취하는 한 해를 살게 하옵소서. 오늘 첫 주일에 복된 각오를 한 모든 성도들 축복하시고 그 각오를 성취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